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나 보네.
네?
그냥 얼굴이 좀 안 좋아 보여서.
네. 면접을 망쳐서요.
안 됐구만. 그래도 지나간 일이니까 교훈은 어때? 너무 괘념치는 말게.
네, 그래야죠. 근데 근처 사세요?
그건 비밀이야. 자네 이름이 뭔가?
비밀입니다.
그럴 수 있지. 음. 어, 김 과장, 나야. 아, 그 다름이 아니고 저 오늘 면접 본 사람 중에 그 비밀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나? 어, 잠깐만. 그 자네 성이 어떻게 되지?
저요? 김씨인데요.
김비밀. 어, 그 면접자 중에 있을 테니까 한번 찾아봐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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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제 이름은 김동구입니다.
뭐, 김, 김동구?
김동구.
뭐야, 뭐 비밀이라더니. 어, 김동구. 사람이 좀 괜찮아 보여서. 음. 아, 그래? 정원이 가득 찼다고? 음. 아이, 아이 그래도 어? 그 젊은이가. 어이, 여보. 나 지금 요 앞에 공원에 운동하러 나왔지? 아, 내가 그걸 깜빡했네. 아, 내가 그냥 알았어. 여, 아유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맞다. 내가, 내가 그걸 깜빡했네. 아.
야!
어?
너 뭐야?
동구야! 미안해! 힘내, 동구야. 어? <laughs>
미친놈아, 일로 안 와?
힘내, 동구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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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! 야!